네, 안녕하세요. 바람입니다. 오늘은요, 포켓몬스터 카드 가이아 볼케이노하고 타이달스톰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타이달스톰 맨 위에 있는 거 먼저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엑스가 안 나올 것 같다. 이씨. 왕눈에 물짱이, 로토스, 로파파, 그리고 또, 안, 다섯 장이 끝인가? 쪽네? 일단은 첫 번째 타이달스톰 운이 안 좋았고요. 두 번째 까보도록 하죠. 나올 것 같은 삐리, 소드라, 뿔충이, 에나비, 다이브볼. 아, 찌야! 원시가요가 이엑스. 오, 짱이다. 어떻게 마지막에 이게 나오지? 이야, 나온 짱이네, 역시. 이제 원시그란돈만 나오면 됩니다. 나올 것 같은 필, 솔록, 볼비트, 버, 버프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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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드킨, 그리고 특수에너지. 이게 끝입니다. 이번엔 또 운이 안 좋았네요. 두 번째 팩에서 보죠. 안 나올 것 같은 삐리, 콧뿌리, 슈리스테일, 파르빗, 마그카르고, 몰두류. 에이, 안 나왔네. 역시 운이 계속 좋으면 짱이지. 오늘의 수확은 원시, 원시가요가 이엑스였습니다. 음, 음, 음. 근데 가이오가가 있어야지 카드를 쓸 수 있을 것 같네요. 아, 짱이었다. 야. 야하!